네. 제가 어떤 행사에 나와서 이렇게 박수를 조금 받는 건 처음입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역시 생각대로 딱딱하군요. 네. 걱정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준비한 개그 열심히 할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 마음껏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에는 감사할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 모든 일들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 thank you, 중국어 谢谢, 谢谢, 일본어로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업 행사가 들어왔는데 벌레 잡는 회사에서 불렀다는데 분위기가 이상해서 물어봤는데 세스코가 아니라 시스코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계 최고 IT 기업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악 좀.
감사합니다. 네, IT 관리직 취직했는데 구매이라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잘릴까봐 너무 많이 걱정했는데 시스코 기업의 자동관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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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시스코에서 서버 만들어 세계 시장까지 자기 도전했는데 다른 기업 안 된다고 놀려댔는데 2년 만에 세계 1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이용해주신 고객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같은 정도
같은 업계 경쟁사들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정신 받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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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이랑 노래방 갔어. 아, 임재범의 노래 노래 열차 나는데 친구들이 지겹다며 꺼버렸는데 다음 노래도 내 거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노래 내 거, 내 거. 치고 치고.
Forgive me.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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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한 사이트 몰래 보려고 우리 아빠 주민번호 입력했는데 우리 아빠 우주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운로드 무제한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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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자친구랑 데이트하고 집 앞에서 몰래 뽀뽀하려 하는 우리 아빠 나타나서 큰일 났는데 아빠한테 다른 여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엄마한테 말하지 마.
5만 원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할 거야.
10만 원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게 전부들 이거 끝내라고 박수가 안 나오는 거야.
계속해서 노래 속 감사한 일 첫 번째. 아, 진짜. 네가 해.
진짜 잘생겼다. <laughs> 아니, 아저씨 말고요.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노래 속 감사한
일 첫 번째. 가려진 커튼 틈 사이로 처음 그녀를 보았지. 좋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래 속 감사한 일 두 번째.
아, 이 노래 부르기 싫은데. 교복을 벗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불법이네. 계속해서
개그는 개그일 뿐.
오해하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노래 속 감사한 일, 방송에서 보지 못했던 노래 속 감사한 일 스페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족들이랑 여행 갔는데 아, 배가 자꾸 살살 아파 큰일 났는데 아, 화장실도 하나 없어 당황했는데 꽃밭에 앉아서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볼일 보고 휴지 없어 큰일 났는데 흐르는 강물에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엉덩이에 물이 묻어 짜증났는데 엉덩이 흔들어봐.
꽃밭에 앉아서 흐르는 강물에
엉덩이 흔들어봐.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에서 보실 수가 없었습니다. 더럽다는 이유로. 자, 계속해서 공포 드라마 속 감사한 일 드라마 전설의 고향.
형, 어? 그냥 뭐라 하자. 어?
왜?
여기가 사람 한 명씩 잡아가는 저승사자가 나타난 곳이래.
야, 세상에 저승사자가 어딨어? 저승사자는 없어.
가시지요.
야! 저승사자!
가시지요.
나야, 나야.
차라리 형 대신 제가 갈게요.
무슨 소리야! 살아도 같이 살고 죽어도 같이 죽어.
5번 테이블 손님 2명이요.
사람 많아요?
1급수, 1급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공포영화 속 감사한 일, 공포영화 스크림.
형, 요즘에 자꾸 무서운 목소리의 남자한테서 전화가 걸려와.
야, 무서운 목소리 장난 전화야. 그건 걱정하지 마. 우리 신나게 놀자.
Hello 시리. 그 무서운 목소리가 바로 나다. Hello 시드니.
목캔디.
Hello, 시드니.
Ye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드라마 속 감사한 일, 드라마 가을 도망. 나 송승헌.
내가 송혜교.
오빠!
은서야. 은서야, 목소리가 왜 그래?
목캔디. 오빠, 나 업어줘, 오빠. 오빠.
은서야, 뭘 먹었길래 이렇게 무거워?
목캔디. 오빠, 나 추워.
어, 은서야. 은서야, 조금만 참아. 다 왔어.
오빠, 나 추워.
은서야, 조금만 참아. 다 왔어.
오빠, 나 추워. 오빠, 따뜻해.
은서야. Ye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러워. 계속해서 영화 속 감사한 일, 영화 엄마 없는 하늘 아래.
형! 형!
가야 돼. 너 속상해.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 너 빨리 가야 돼.
거야.
가야 된다고. 이렇게 둘이 있으면 굶어 죽는다고.
네가 태우구나.
안녕하세요.
안녕.
누구야? 새아빠야.
새 아빠 아니야.
너 가야 돼.
아저씨 따라가자.
너 가야 돼.
너 아저씨 따라가자.
붕! 어, 외제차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 모든 것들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남성분들이 거의 99.9%시네요.
그래서 조금 저희가 예.
네네, 조금 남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개그를 한 가지 더 준비해왔습니다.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지금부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첫 번째, 우리의 소리를 찾았어.
아, 춤춰야 돼.
첫째 아들 판사요, 둘째 아들 변호사, 셋째 아들 의사.
첫째 아들 판사요.
이 소리는 경북 영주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께서 뻥치는 소리입니다.
첫째 아들 였으면 둘째 아들을 살렸을 텐데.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두 번째.
잘한다.
첫째 아들 10만 원, 둘째 아들 5만 원, 첫째 아들 10만 원, 둘째 아들 5만 원,
이 소리는 충북 청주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께서 셋째 아들 들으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첫째 아들 10만 원, 둘째 아들 5만 원, 셋째 아들 광주로 오지도 않고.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소리를 찾아서.
세 번째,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부럽다.
세 번째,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이 소리는 광주광역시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께서 선풍기 앞에서 장난치는 소리입니다.
앵콜, 앵콜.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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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감사합니다. 네. 앵콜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악기다.
이가도 우리 집, 저리가도 우리 집, 이가도 우리 집, 저리가도 우리 집, 이가도
이 소리는 부산광역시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께서 두 집 살림하는 소리입니다.
이가면 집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앵콜! 앵콜!
저희가 오늘 녹화 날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귀중한 시간이 있다고 해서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는 자세히 모릅니다. 정말 너무 딱딱하고 어둡고 그런 컬러 없는 옷들을 입고 계신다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개그에서 넣듯이 벌레 잡는 그걸로 착각할 정도로 저희는 잘 모르고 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 것 같네요. 남자들이 많다. 여자들은 적다.
네.
옷은 검정이다.
네, 오늘 여러분 함께하는 시간, 네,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드시고 IT 기업의 최고인 네, 우리 cisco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훈 씨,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네트워크 최강자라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네, 와서 KT나 뭐 대기업들, 뭐 삼성 다 저 여기서 이제 관리해 주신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여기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다음 또 행사 때 뵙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주 좋은 말을 다 했습니다. 예, 불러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또 여러분들이 있기에 또 저희가 또 열심히 또, 예, 있을 수가 있고 또 잘 살 수가 있고, 그죠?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맞죠.
예. 여러분들이 진정한 챔피언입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세계를 넘어 우주 최고의 기업 cisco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